멸종위기 종을 포함해 수많은 동식물과 철새의 안식처, 생태계의 보고 만경강. 이곳이 바로 전북도감의 첫 번째 장소다.
야, 진짜 시골이다 시골. 아이고, 저기 오리도 있고 말이야. 아유, 춥기도 하고. 아, 내가 방송까지 해야 되나?
자칭 야생사나이, 세 아이의 아빠이자 14년차 현직 PD가 방송을 위해 직접 나섰다.
대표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누구야?
아이고, <laughs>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시죠?
예.
아, 요즘 뭐 유튜브 활동 잘 보고 있어요.
전 전북환경운동연합 활동가이자 현 구독자 3만 8천 명을 확보한 전북 내 유명 유튜버 이성훈 대표.
아, 우리 그 기획회의 하고 나서 진짜 오랜만에 뵀는데.
예.
대표님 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오랜만입니다.
어떻게 지냈어요?
아, 저야 뭐 촬영도 하고 또 시간 나면 아버지 일도 도와드리고 바쁘죠.
그래도 요즘 만경강은 자주 다니시죠?
아, 그렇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뭔가 감이 오시잖아요?
혹시 방송 뭐 생태 관련된 뭐 이런 그런 건가요?
기획 의도가 어떻게 되냐면, 내가 애가 셋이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물려주고 싶은 전라북도의 동물 도감, 우리 토종 물고기, 토종 동물 그런 것들.
네. 아, 단순하게 방송만 하는 게 아니라 방송 이후에 이제 책까지 도감까지 이제 쓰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같이 해주신다고 하면.
아, 영광입니다. 저는 오히려 정말 그 전북 지역의 생태 좀 이런 것들을 많이 알리고 이 전라북도에도 다양한 생태가 있다는 것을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한테 좀 알리고 싶었는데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셔서 저는 정말 감사하죠.
네. 저도 나와요.
네. 같이 하는 건가요?
같이 하는 거예요. 내 의욕은 넘치는데 뭘 모르니까 성훈 대표만 믿고 가려고.
예. 아, 저는 뭐 얼마든지 열심히 할 준비도 했습니다. 화이팅 하시죠. 아, 갑자기 부담되는데요? <laughs> 미션?
우리 PD님 어디 계시죠? PD님, 우리 미션 주세요. 아,
저는 전북 환경운동연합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문지현이라고 합니다. 3월 3일은 야생 동식물의 날인데요. 야생 동물이 잘 살 수 있는 환경, 그리고 함께 살 수 있는 공간들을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요즘 많이 또 부각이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외래종이에요. 근데 외래종을 퇴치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미국 가재를 통해서 이제 시민들에게 좀 알리고 그다음에 그런 정보들을 빨리 이제 뭐 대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요청을 했고요. 우리가 퇴치하는 운동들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좀 같이 의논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전북도감에 요청을 했습니다. 훈이삼촌과 찌니 아빠만 믿겠습니다.
미국 가재는 유럽에서 100대 악성 외래종으로 지정된 민물가재인데요. 강바닥이나 저수지, 논둑 등지에 굴을 파는 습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 미국 가재구나. 미국 가재 오늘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가 잡히는 거야?
율소재라고 아주 어마무시한 장소가 있죠.
나 유튜브에서 봤잖아.
그러니까 거기를 제가 보도를 해서 확 뜬 겁니다.
그러니까 만경강에서 최초 보도했다고.
그렇죠. 만경강 최초죠.
아, 이렇게 유명한 사람하고, PD님, 이렇게 유명한 사람하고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야, 지금. 잘 잡을 수 있겠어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그동안 와서 퇴치를 했다 보니까 한번 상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네.
그래도 그게 사람이 퇴치한다고 해서 완전히 퇴치는 안 되니까 그래도 좀 얼굴은 볼 수 있겠죠.
나보다 잘 잡을 수 있겠어요?
아, 그래도 뭐 제가 오랫동안 했으니까 더 잘 잡겠죠, 당연히.
그러면 우리 한번 가보시게요.
그럴까요?
네.
네.
내가 훨씬 잘 잡어. 네? 촬영만 해봤지 뭐.
오늘의 미션! 미국 가재를 잡아라. 미국 가재 서식지로 알려진 이곳은 완주군 봉동읍 율소리다. 이곳에 자리한 율소제 저수지는 다양한 생태계가 공존하는 곳이었지만 지금은 미국 가재의 최대 서식지가 되고 말았다.
이 용도는 뭐예요, 율소제는?
여기가 원래 농업용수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저류지예요.
아, 미국 가재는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 여기 나오게 된
미국가재요. 아무래도 여기도 제가 살고 있는 뭐 지역의 일부분이니까 처음에는 이제 새우를 잡기 위해서 온 거예요.
거예요? 네. 아, 새우를 잡기 위해서.
네, 그래서 통발을 건져 올렸는데 생전 처음 보는 그 가지가 보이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게 미국 가지였고 알리게 된 거죠.
아니, 근데 여기가 첩첩산중인데 미국 가재가 어떻게 들어온 거예요, 여기?
이제 슈퍼마켓 주인분이 이제 다른 뭐 거북이처럼 이제 이거를 학생들한테 팔려고 이제 관상용으로 도입을 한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생각만큼 이제 관심이 없고 잘 안 팔리니까 이런 조그만 방죽 같은 데다가 방류를 한 거죠. 그래야
근데 이거 맨 처음에 잡았을 때 어마무시하게 잡았잖아요.
한적하고 조용한 이곳에 악성 외래종 미국 가재는 언제부터 나타난 것일까? 우리 하천의 포식자가 돼버린 미국 가재. 더는 이대로 놔둬선 안 될 텐데. 찌니 아빠, 다 잡을 자신 있는 거죠?
아, 내가 어렸을 때 말짓할 때는 가재 잡는 방법이 이제 돌을 뒤집어서 잡거나 아니면 맑으니까 보인단 말이지.
그렇죠. 예.
미국 가재는 어떻게 잡아야 돼요?
미국 가재는 일반 가재랑 틀려요. 얘네들이 뻘을 좋아해요, 뻘을.
뻘을.
그러니까 저수지 중에서도 이 바닥에. 그러니까 그걸 잡으려면 통발을 설치해야겠죠.
아, 통발.
그렇죠. 통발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럼 미국 가재는 뻘을 좋아하고 또
자, 뻘이 있으면 미국 가재가 어떻게 행동을 할 것 같아요?
뻘을 파겠죠.
그렇죠. 굴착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농가 주변에 미국 가재로 인해서 좀 쌀 생산량이 감소했다, 좀 그런 논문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저수지 같은 데다가만 굴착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논둑 같은 데도 허문다는 얘기죠.
손으로 헤집으면 나올 수도 있겠네.
그렇게 해도 방법이 되죠.
아, 그러면 막 후다닥 잡으러 가야겠네.
잡기 전에 제가 문제를 낼게요. 미국 가재는 야행성이다, 주행성이다. OX.
저 이거 너튜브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거 준비한다고.
예. 그래요.
네.
그래요?
야행성이다.
예, 맞아요. 원래 미국 가재가 야행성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밤에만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얘네들도 낮에도 활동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미국 가재를 먹을 수 있다, 없다. OX.
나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다.
네.
<laughs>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네, 맞아요. 제가 처음에 확인하게 된 게 얘를 과연 먹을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이제 중국 지역에서 이제 그걸 가지고 맵게 마라 요리를 하더라고요.
네.
먹을 수 있구나. 그래서 한번 먹어볼까?
네.
그래서 딱 잡아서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시다시피 얘네들이 뻘층을 좋아하는 애다 보니까 좀 먹기가 겁나더라고. 좀 깨끗한 곳에도 잡았으면 괜찮은데. 예, 그렇죠. 자, 마지막.
네.
미국 가재는 키울 수 있다, 없다.
아, 이거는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예. 아, 쉬우세요?
아, 그럼요. 이거 관상용으로 들여온 건데 당연히 키울 수 있다.
아, 키울 수 없죠.
아니야? 뭐요?
왜냐하면 그때는 이렇게 미국 가재가 위에 이렇게 치는지 몰랐어. 자, 지금 어때요, 지금?
아,
미국 가재가 위에 이렇게 치고 있는 게 워낙에 많고 또 지금 개체수가 워낙에 퍼져서 영산강에도 있고 만경강에도 있고 북부지방에도 있고.
예전에는 기를 수 있어서 갖고 왔는데 지금은 기를 수 없다.
네. 보기엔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크기도 크고. 그래서 관상용으로 들어왔지만 이제 우리나라 생태에 악영향을 끼치니까 이제 이것을 외래종으로 지정을 한 거죠. 그것도 무려 1급으로. 저는 아무래도 이 미국 가재가 갑각류라서 이렇게 새우형 미끼를 준비했는데 혹시 뭐 준비한 거 있으세요? 설마 고기? 아, 고기까지 준비하셨어.
제가 오늘 새벽에 공수해온 겁니다.
아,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요.
이게 돼지 앞다리인데 뒷다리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확실히 옛날부터 많이 해오셨던 그 기질이 딱 보이네요. 고기까지 준비하시고.
어디다 하실 거예요?
저요?
네.
저는 제 마음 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어디다 할 거다 정확히 그 위치는 이야기를 안 하시네요.
그럼요. 아, 내가 훨씬 많이 잡힐 것 같은데.
<laughs> 아, 비밀이세요? <laughs> 아, 걱정이네.
훈이삼촌과 찌니아빠의 극강 대결. 두 분 서두르고 있나요?
어? 야, 여기 가재 있다, 가재. 미국가재 있다. 뻥이야. 죽은 나무들이 있으니까 여기다 설치하면 될 것 같아. 마지막 통발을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아, 저쪽에다 놓고 싶은데. 저기 보이죠? 오리 두 마리. 거기다 놓고 싶은데 지금. 저기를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저기다 아무도 설치를 안 해봤을 거란 말이죠.
누가 더 많이 잡을 것 같아요?
아유, 성훈 씨는 촬영만 해봤지 없어. 알맹이가 없어. 내가 이걸 왜 한다고 해가지고.
4년 동안 해봤는데 다른 데보다 이제 이곳이 포인트라서 미국가재가 잡히더라도 이곳 위주로 잡힐 거예요.
이성경 PD보다 못 잡으면 어떡해요?
아, 그럴 가능성은 제로. 여기가 가장 많습니다.
성훈 씨, 잘 잡힐 것 같아요?
예, 예. 아, 당연하죠.
예? 뭐 하나만 설치해놓고 뭐 잘 잡힐 거라 그래.
여기가 포인트인데 원래 고수들은 많이가 필요 없어요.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통발 뭐 지금 건져내면 되는 거예요?
통발이요? 아, 한참 있어야죠.
왜 한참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잡히는 거 아니야?
왜냐면 지금도 얘네들이 활동을 하지만 설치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밤에도 얘네들이 활동을 할 텐데 다음날 건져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 이제는 뭘 해야 되는 거야?
저기!
네.
저 건너편 그 수로가 있어요. 그 바닥에 미국가재가 굴착 행동하는 흔적을 보고 삽으로 파서 한번 잡아볼 겁니다.
이 수로에서 미국가재를 잡으려면 뭘 보고 잡는 거예요?
그렇죠. 자, 보세요. 지금 저기도 다른 분이 미국가재가 서식하는 걸 보고 저렇게 지금 삽을 판 거예요.
네. 네.
왜 그렇게 했냐? 얘네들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굴착 행동을 합니다. 이 바닥에 굴을 파서 거기서 은신해 있는 거죠. 낮에는.
아, 그러면 구멍이 있는 곳을 보고 파기만 하면 나올 수 있다는 거네?
아니, 그렇죠. 작지가 않아요. 한 이 정도 될 겁니다.
아, 그럼 가보자고, 빨리.
예, 예, 가보죠.
네.
이렇게 이 주변에 굴이 뚫려 있는지 한번 잘 봐주세요.
네.
이 바닥에도 있으니까. 잠시만요. 이런 데. 네.
아,
보이죠? 이렇게 이런 데.
그러면 여기 한번 파볼까요?
네, 해보시죠.
어떻게 깊이?
네, 좀 깊이 해야 됩니다. 자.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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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깐만. 있네요, 있네요.
우와. 야, 봐봐.
네.
내 삽질에 지금 한 번에 그냥.
이제 감 잡으셨죠?
아니요?
예. 예?
<laughs> 아니.
아, 아직 아니에요? 거긴 있을 텐데, 무조건.
자연 다큐 찍으시는 분 맞으시죠?
아, 그럼요.
응? 발견하겠어, 이거?
아, 원래 이렇게 좀 수고가 원래 들어가는 법이죠. 한 마리 잡으셨다고 되게 의기양양하시는 거 아닙니까?
에이, 뭐 대충 하면 잡히는 거지 뭐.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돼요. 네, 한번 보세요.
우와.
여기, 여기, 여기.
우와, 구멍 엄청 크다.
자, 이쪽.
우와.
아, 따가!
오, 물었다, 물었다.
물었어. 자, 잡습니다. 아이고. 여기 있는데.
찐이야, 보고 있어? 이게 미국가재야. 너만한 새끼란다.
근데 얘가 좀 어리니까 참가지랑 그게 티가 잘 안 나죠.
외래종의 서식으로 고유한 생태계가 파괴돼 신음하고 있는 우리의 자연. 이곳을 지키고 보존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아, 물고기가 완전 잘 잡힐 날씨네.
동물들이 많이 있다는 게.
성우 씨, 여기서 나올 만한 데가 어디예요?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수초가 우거진데 겨울철에는 물고기들이 활동성이 줄어들어요.
네.
추우니까. 그래서 이런 데 숨어 있는 거죠. 수초 사이에.
아, 그럼 밟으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수초 사이에다가 족대를 딱 감싸고 막 밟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물고기들이 놀래서 도망 나옵니다. 그러면서 잡히는 거예요.
아, 한번 해보시게요.
네. 네, 해봅시다. 이 족대 막대기를 바닥에 콱 박아야 돼요. 콱 박으시고 이렇게 X자로 꼬셔야 돼요.
야!
아니, 아니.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네, 그쵸, 그쵸. 그렇게 하시고 같이 이제 이쪽으로 가시고 전 이리로 가고. 그래서 막 밟으세요, 이렇게. 막 밟으시고 한번 올려볼까요?
꽝인데? <laughs> 아니, 너무 전문가적인 포스가 안 느끼는데?
네?
<laughs> 막 잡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올리세요.
와, 잡혔어, 잡혔어.
<laughs>
우와.
이게 납자루.
이게 납자루.
크기가 크죠?
예.
납자루과 물고기 중에서도 얘네들이 크기가 커요. 참갈겨니 아니면 뭐 각시붕어 이런 것도 이곳에 지금 하천이 강의 상류 쪽이라서 얘네들이 이렇게 분포하고 있는 거죠. 또 하천 중에서도 이렇게 갈대들이 꽉 우거진데 그런 곳 아래쪽에 이제.
네. 아니, 나 어렸을 때 잡는 것보다 못 잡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아니에요. 저는 고기 습성을 보면서 살려둡니다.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어떻게 하시려고요?
나는 내가 알아서 잡을 테니까, 예?
한번 시범을 한번 일단 보여주시죠.
예, 누가 많이 잡나 한번 보죠.
예, 얼마나 잡으시는지 한번 봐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생태계 보고 강 위에서 펼치는 찌니 아빠와 훈이 삼촌의 대결. 물고기 잡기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잡으신 거 맞아요?
원래 여기가 제가 자주 잡는 포인트도 아니고요.
아니야, 아니야.
왜 물고기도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만 얘기해, 그만 얘기해.
아, 지금 조금 잡으셨다고.
말이 필요 없어, 지금. 말이 필요 없어.
너무 자만하신 것 같아.
일단 보여주게. 우리 갖고 온 거 있잖아요.
예, 한번 봅시다.
짜잔, 짜잔.
자,
그럼 물고기가 뭐가 잡혔나 한번 보여줍시다.
예, 한번 볼까요?
네.
예, 먼저 피라미부터. 자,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잡식이에요. 유기물도 걸러먹기도 하고, 뭐 아니면 벌레들. 자, 오늘 잡으신 물고기.
아, 이거 제가 잡은 거예요?
그렇죠. 돌고기예요. 왜 이름이 돌고기인지 아시겠죠?
돌에서 살아가지고?
그렇게도 이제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또 이게 그 돈고기라고 보시면 좀 코가 돼지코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 응.
돈고기에서 돌고기라고 이제 이름이 어원이 바뀌어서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동고기. 아,
근데 지역분들은 돌틈 사이에서 사니까 돌고기라고도 많이 아시죠.
아.
근데 어느 게 정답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여기에 얼룩무늬가 첨가되면 이제 감돌고기, 멸종위기 1급 물고기가 되는 겁니다.
아, 이거는 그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돌고기입니다.
아,
감돌고기는 여기 없어요.
왜요?
일단 물이 굉장히 맑아야 되고 물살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꺽지가 있어야 된다. 꺽지.
아, 꺽지, 그 유명한 꺽지.
꺽지가 돌틈 사이에 살잖아요. 돌에 알을 낳는데 이 감돌고기가 뻐꾸기처럼 그 탁란을 해요.
아,
꺽지 둥지에다가.
아, 아, 근데 여기도 미국 가재가 살 수 있는 곳 아니에요? 여기 뻘도 있고 막 그러던데?
미국가재가 살 수 있는 환경은 되죠. 근데 이 율소제 위쪽으로는 미국가재가 발견된 흔적들이 거의 없어요. 미국가재가 있더라도 이 율소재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더 하류 쪽에 있어요.
내일이 빨리 와야 미국 가재를 볼 수 있는데.
아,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때 PD님께서 하신 곳은 많이 안 나오는 곳이에요. 거기 아니에요.
아, 그만 얘기해. 오늘 보니까 물고기 못 잡더만.
물고기 많은 곳으로 가서 많이 잡아야지 그 잘 잡았다고 하는 거죠. 지금 물고기도 없는 곳에서 좀 잡았다고.
아, 그럼 내일 보시게요.
아유, 그러게요.
가재야 있니? 제발 들어있어라. 가재야. 성훈 씨, 가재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당연하죠. 지금 제 얼굴을 보세요. 딱 느낌이 있어요. 딱 제가 논 데 거긴 100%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저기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해봤겠어요. 한 번도 안 잡혔어요.
아, 진짜로? 그러면 오늘 이기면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오늘요?
예. 네.
안 나와요, 저기.
안 나와요? 그러면 확인하러 한번 가보시게요.
좋습니다. 네, 네, 가시죠.
가시죠.
여기 분명히 있어요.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 아예 안 나왔어요. 딱 첫 해 저 멀리 저 건너편에서 나왔는데 제가 보니까 거기다가 설치 안 하셨어.
감독님, 잡혔을 것 같아요? 아, 잡혔어야 되는데. 어? 네, 성훈 씨 이겨야 되는데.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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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오! 꽝입니다.
아무리 뒤져봐야 없어요. 지금 이제 건져 올리는 데 있으면은 소리 지르고 하실 거 아니에요. 없어. 쩌쩌쩌. 통발은 하나지만은 분명히 나올 거예요, 이곳에서.
어? 아, 이게요. 내 나이를 먹어가지고 여기 잡혔을까요? 오, 뭔가 큰 게 있는데?
어머, 잡았나? 피디님!
기다려봐요!
<laughs> 없어, 없어.
이야, 성훈 씨! 큰 것들이 많아.
에, 물고기?
오, 뭐야? 와. 카메라에 잡혀요, 이거? 물고기가 너무 많은데, 이거? 미국가재는 없어. 성훈 씨, 이거 잡혔어!
아니, 근데 제가 볼 때 거기는 딱 새우하고 물고기 포인트예요. 안 나와, 거기.
아니야, 여기 있어. 빨리 갑시다.
아이씨, 긴장되네.
이거 방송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나 못 잡았는데. <laughs> 방송이 될까? 성훈 씨는 잡았겠지? 예? 그죠? 성훈 씨는 전문가잖아. 새우밥이나 집어넣고 그냥 말을 거야, 이거. <laughs> 큰일이네, 큰일. 근데 이거 못 잡아가지고 방송은 못 나갈 것 같아요. 어, 뭐야, 이거 성훈 씨.
잡은 줄 알았는데. 자, 보세요.
우와!
자, 보이죠? 자, 이게 미국가재
이야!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다. 선명한 붉은색의 미국가재 잡기 성공!
아니, 어제 우리가 그 열심히 삽질 해가지고 잡은 거는 진짜 조금 했는데 이건 너무 크다.
네. 그렇죠. 그거는 좀 어린 개체고요.
네.
이게 다 큰 개체예요. 다 자란 개체.
와, 너무 크네 진짜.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뭐 잡혔는지?
한번 보죠. 예.
아, 이게,
참붕어네. 참붕어, 두꺼비도 있어요?
아우, 이게 두꺼비 맞죠?
아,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수컷이네, 수컷. 이 암컷은 이거의 2배 이상 큽니다.
이게 어마무시하더라고.
예.
아, 이게 둘 다 수컷이에요?
예, 둘 다 수컷이에요. 이제 암컷 찾으려고 산에서 내려온 거예요.
지금
지금이 아직 겨울이긴 하지만 지금은 이제 뭐 기후변화로 인해서 얘네들이 좀 일찍 그 산란기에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네. 아니, 이렇게 미국가재 잡아봤는데 이렇게 외진 곳에서까지 이렇게 있네요.
그렇죠. 제가 또 이야기 어제 했지만 이런 걸 팔려고 도입한 것 자체가 잘못이었죠. 네, 근데 그게 안 팔리니까 외진 곳에다가 이제 안 보이게 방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렇게 해서 미국가재가 들어오게 된 거고, 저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래도 아직까지 미국가재가 많이 잡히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거든요. 다행히 지금 토종 생태도 지금 물고기도 보니까 두꺼비도 보니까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저희가 이거 잡았잖아요.
그렇죠.
미국가재는 어떻게 우리가 죽여야 되는 거야? 먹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되게 그 점에 있어서 저도 좀 우려스러운 게 있어요. 그 중에서는 이거를 막상 죽이려고 했는데 살아있는 생명체니까 좀 되게 곤란해 하신 분도 있을 텐데, 좀 이런 곳에 그런 수거함 같은 것들이라도 이제 한두 개 설치해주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찌니야, 아빠가 미국가재 잡았어. 다음에는 훈이 삼촌하고 아빠가 더 다양한 생물 보여줄게. 안녕! <laughs>
안녕.